내일부터 일흔다섯 살 이상 고령층과 노인시설 입소자 등을 대상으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시작됩니다. 이어 다음 달 팔 일부터는 보육시설 교직원에 대해 접종을 시작합니다. 밤 열 시가 지나 영업을 해 영업이 정지된 강남의 한 유흥주점이 또다시 밤늦게 영업을 하다가 적발됐습니다. 업소에선 손님 등 백 명 정도가 붙잡혔는데 지난번 주점에 내려진 과태료는 육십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지난달 우리 수출이 일 년 전보다 십 퍼센트 가까이 늘고 경제를 바라보는 심리도 개선됐습니다. 전체 소비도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을 회복했지만 외출이 줄면서 도심 상권의 의류, 신발 가게 등은 타격을 받았습니다. 이사 부동산 대책의 후속 조치로 서울 도심 고밀도 개발 일 차 후보지가 공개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영등포구 등 네 개 자치구의 역세권 등 후보지 스물한 곳을 발표하면서 주택 이만 오천 호가 공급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서울시장 선거를 일주일 앞두고 후보들은 부동산 표심을 잡기 위한 대책을 잇따라 내놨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반값 아파트 공급을, 오세훈 후보는 소득 없는 일 주택자의 재산세 면제를 추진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사 부동산 대책의 핵심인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지로 영등포역 근처와 도봉구 창동 준공업지역, 은평구 불광동 저층 빌라단지 등 스물한 곳이 선정됐습니다. 서울시 산하기관 감사가 여직원을 성희롱한 사건이 발생했는데 오 개월이 지나도록 징계 절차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시와 산하기관이 서로 징계를 미루고 있습니다. 수원시 골목 곳곳에 생활 쓰레기가 수거되지 않은 채 쌓여 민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분리배출 규정을 어기거나 무단 투기한 경우 시가 수거를 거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업 제한 시간을 넘겨 운영하다 백 명 넘는 직원과 손님이 단속된 서울 강남의 한 유흥주점이 또 심야 변칙 영업을 하다 적발됐습니다. 경찰은 현장에 있던 아흔여덟 명 명단을 확보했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일주일 앞둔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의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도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가 민주당 김영춘 후보의 십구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
오늘 관훈토론회에서 오세훈 후보는 연일 잇따르는 내곡동 땅 의혹을 다시 해명하며 측량 현장에 없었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오 후보가 시장 시절 내곡지구 사업을 모를 수 없다며 거짓말 시장은 안 된다고 공세를 폈습니다.
부동산 문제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이 깊이 반성한다며 고개를 숙이고 혁신할 기회를 달라고 대국민 호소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은 문재인 정권의 정책 실패라고 강조하면서 표로 심판해야 한다고 맞받았습니다.
정부가 이사 부동산 대책에서 내놓은 도심 공공주택 사업 일 차 후보지에 은평과 도봉 등 서울 네 개구 스물한 개 지역이 선정됐습니다. 주민 설명회 등을 거쳐 칠월 예정 지구 지정 후 이만 오천 호가 공급됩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내일부터 각 지역 예방접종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사전 신청해서 접종을 거부했더라도 이 분기 안에만 다시 신청하면 접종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아시아계 혐오 범죄가 잇따르고 이를 방관하는 분위기를 규탄하는 목소리가 현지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아시아계 혐오 표현이 들어간 노래를 삭제해달라는 직원들의 요청을 거부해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